스토리텔링성경 열왕기하 3장 모압과의 전쟁. 첫 번째 챕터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제9대 왕 여호람 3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남왕국 유다의 여호사밧 왕 18년째죠. 이때 북왕국 이스라엘에서는 아합의 아들이며 아하시야의 형제인 여호람, 또 요람이라고도 하죠. 이 사람이 제9대 왕이 오르게 됩니다. 그는 북왕국의 수도인 사마리아에서 12년 동안 통치하게 되죠. 여호와 보시기에 여호람은 악행을 정말 많이 저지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의 부모였던 아합과 이세벨만큼은 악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아버지 아합 왕이 만든 바알 신상들을 덜어 없애기는 했죠. 그러나 대체적으로는 아주 미흡했습니다. 여호람은 북왕국의 창건자 여로보암이 저지른 우상숭배의 죄를 그대로 따라했고 또 그 결과로 백성들을 우상숭배의 죄악 가운데 빠뜨렸던 사람이죠. 두 번째 챕터입니다. 이스라엘 왕 여호람이 모압 원정을 감행하다. 3장 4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사해 동쪽에 이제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가 있었죠. 당시에 모압 왕이었던 메사는 이스라엘 왕국에 10만 마리, 엄청나죠? 어린 양 털과 또 10만 마리의 순양 털을 바쳤습니다. 일찍이 다윗에게 정복당해서 이스라엘의 속국이 된 이래 꾸준히 그만큼의 조공을 바쳐온 것이죠. 그러다가 북왕국의 강력한 왕이었던 아합이 죽은 후에 세력이 약화된 틈에 반기를 든 것입니다. 그래서 모압은 조공 바치기를 중단하고 북왕국 이스라엘에 대항해서 전쟁을 선포하게 된 것이죠. 이 같은 사실은 오늘날의 모압 비문에 의해서 성서 고고학적으로도 이미 확인된 바가 있습니다. 괘씸한 지고 감히 내게 반기를 들어 모압을 내가 당장 응징하겠다. 이렇게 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분개하는 거죠. 모압 군사들이 감히 나를 향해 전쟁을 벌이겠다고. 그래서 그는 사마리아에서 출정식을 갖게 되죠. 그 전에 여호람은 유다왕 여호사밧에게 도움을 청하게 됩니다. 이렇게 도움을 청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호사밧은 그 당시에 북왕국 이스라엘과의 동맹 관계를 공고히 하기 위해서 자신의 장자인 여호람하고 아합의 딸인 그 아달랴를 정략 결혼을 시킨 상태였죠. 그래서 남북 왕궁은 사돈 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호사밧은 여호람의 그 제안에 기꺼이 응하게 되죠. 세 번째 챕터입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연합군의 승리를 예언하다. 3장 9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모압 정벌을 위해서 이스라엘 왕 여호람은 유다 왕 또 에돔의 왕까지 끌어들여서 동맹군을 결성하게 되죠. 그 위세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거칠고 메마른 에돔의 광야길을 거쳐서 멀리 모압까지 원정한다라고 하는 게 쉽지 않은 그런 여정이었죠. 사해 아래쪽 길을 빙 돌고 돌아서 일주일 동안 행군하고 보니까 마실 물이 바닥에 난 거죠.
세 나라가 동맹군을 이룬 상태였기 때문에 세 나라는 여기서 이스라엘과 또 유다와 에돔이죠. 군사들과 군마들의 수요는 엄청 많이 있었겠죠. 하지만 준비해간 물이 턱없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메마른 광야길이라 물을 구할 데도 없었죠. 그러자 여호람 왕이 하늘을 우러러보며 크게 탄식합니다. 아, 이를 어쩌면 좋단 말인가. 주께서는 모압 손에 넘겨주시려고 우리를 불러내셨단 말인가. 이때 유다왕 여호사밧이 여호람의 이 한탄을 듣고 이스라엘 왕을 이렇게 위로합니다. 위로하면서 조심스럽게 물어보죠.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혹시 우리 가운데 선지자가 있습니까? 있다면 그에게 주님의 뜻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이제 제안을 한 거죠. 근데 그때 때마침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영에 인도되어서 원정길에 함께 나선 상태였죠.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이스라엘 왕 여호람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유다 왕 여호사밧을 생각해서 엘리사를 원정길에 동참하도록 인도하셨던 것이죠. 당시 여호람 왕은 엘리사 선지자의 동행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엘리사를 이제 찾게 되고 새 왕은 엘리사에게로 나아갔죠. 그리고 이스라엘 왕 여호람이 조언을 청하게 됩니다. 이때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을 하죠. 내가 섬기는 주께서 확실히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합니다. 유다 왕 여호사밧의 체면을 생각하지 않았다면 내가 그대에게 대꾸는커녕 쳐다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이 말 듣고 여호람이 좋아할 리가 없죠. 엘리사의 태도가 괘씸하고 머쓱합니다. 그래도 사정이 사정인지라 분노를 삭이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찌 되었든지 지금은 시간이 매우 촉박하니 속히 주님의 뜻을 알아봐 주시오 라고 했더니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하죠. 그럼 거문고 타는 사람을 이리로 불러오십시오. 아니, 거문고 타는 사람이라 했어? 이스라엘 왕은 선뜻 이해가 안 된다는 듯이 의아하게 되묻죠. 그랬더니 엘리사가 또 이야기합니다. 그렇소. 거문고 잘 타는 사람을 찾아서 내게로 보내주시오. 이때 엘리사가 거문고 연주하는 사람을 찾은 것은 이스라엘 왕 때문에 격해진 자신의 감정을 거문고 소리로 누그러뜨려서 평온한 상태를 얻고자 했기 때문이죠. 그렇게 해야지만이 고요한 심성 가운데 하나님과 내밀하게 교제해서 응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실제로 선지자들이 영감을 받거나 예언을 할 때 비파나 소고나 수금 같은 악기들이 도움을 주곤 했습니다. 거문고 소리가 들리는 가운데 하나님의 영인 곧 성령이 엘리사에게 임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자 엘리사의 예언이 시작됩니다. 주께서 이르시기를 머물고 있는 계곡 이곳 저곳에 도랑을 많이 파라. 바람 부는 소리도 빗소리도 들리지 않겠지만 조만간 계곡에는 물이 철철 흘러넘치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들이 충분히 물을 마시게 될 것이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람 왕은 이 선지자의 예언이 미심쩍었죠. 이 거칠고 메마른 광야에 도랑을 판다고 해서 물이 도무지 나올 것 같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도랑을 파는 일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이번 원정길에 모압까지 정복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좋은 예언을 지금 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것저것 따지고 싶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즉시 군사들을 동원해서 곳곳에 도랑들을 파괴합니다. 다음날 아침이죠. 아침 해가 떠올라서 오전 예배죠. 오전 제사를 드릴 시각이 되었을 때 에돔 쪽에서부터 막 물이 흘러오기 시작하더니 계곡의 모든 도랑이 물로 가득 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분명히 밤 동안에 그 에돔이 산악지대인데 그 에돔 산악지대에 많은 비가 집중적으로 이제 쏟아져서 이쪽으로 흘러왔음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네 번째 챕터입니다. 이스라엘 연합군이 모압을 쳐부수다. 3장 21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걱정할 것 없다. 그들이 광야길을 오는 동안에 분명히 물이 떨어져서 곤경에 빠질 것이다. 그때를 노려 공격하면 승리는 우리 것이 될 것이다. 이게 지금 누구 말이냐면 모압 왕의 말이죠. 그러니까 모압 왕은 이스라엘이 동맹군을 결성해서 침공해 온다는 보고를 받기는 받았습니다. 근데 크게 염려하지는 않았죠. 왜냐하면 동맹군이 진격 중인 에돔 광야길에서는 식수 문제를 절대 해결할 수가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동맹군이 극심한 갈증으로 지치고 탈진거릴 때를 기다렸다가 일제히 공격하게 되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판단했던 것입니다. 아니, 아니 저건 뭐야? 저건 피? 피가 아닌가? 모압 군사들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멀리 계곡에 있는 물 위로 해가 비추고 있었는데 거기에는 온통 새빨간 핏물만 있었던 것이죠. 그 이유는 아침 햇살의 강렬한 이 붉은 색조가 이제 물에 반사되었던지 아니면 이 빗물에 실려온 에돔 땅의 흙이 붉거든요. 그래서 이 붉은색 흙이 햇살에 반사되었던지 그것도 아니라면 도랑을 팔 때 구덩이에 또 흙이 에돔 근처에 있기 때문에 붉은색입니다. 이런 붉은색 흙이 아침 햇살에 반사되었을 수도 있죠. 어쨌든 이 도랑의 물은 붉은 빛깔을 띠었습니다. 그러니까 모압 군사들은 그런 광경을 보고서 멀리서 크게 외친 것이죠. 보라, 저것은 피가 틀림없다. 동맹군이 서로 간에 뜻이 맞지 않아서 자기들끼리 싸워서 죽인 게 분명하다. 자, 모두 나가서 전리품이나 챙겨오자. 이렇게 모압 군사들은 손쉬운 승리를 예상하고 느긋한 마음으로 이스라엘 동맹군의 진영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나 이게 웬걸? 목말라서 탈진거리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이스라엘 동맹군이 일제히 힘차게 일어나서 세차게 공격해 오는 것이죠. 전혀 예상치 못한 기습에 크게 당황했던 모압 군사들은 겁을 집어먹고 죽으라고 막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이때 이스라엘 동맹군은 모압 국경을 넘게 됩니다. 그리고 모압 이 본토까지 추격해서 닥치는 대로 군사들을 창칼로 쳐 죽이게 되죠.
과연 엘리사 선지자의 예언대로 이스라엘을 주축으로 하는 이 동맹군의 일방적인 대승리였습니다. 동맹군은 모압의 주요 성읍들과 요새들을 다 파괴시켜버립니다. 그리고 기름진 밭은 자갈밭으로 만들게 되죠. 모든 우물물들은 다 막아버리고 울창한 나무들도 다 베어버리죠. 해발 933m에 위치해 있는 요새입니다. 길하레셋이라고 하는 요새인데 이 돌벽만이 겨우 이제 버티고 있었죠. 물론 거기도 물매로 무장한 군인들이 에워싸가지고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모압 왕은 이제 전세가 크게 불리해진 것이죠. 이렇게 모압 왕은 전세가 크게 불리해지자 700명 용사들을 방패막이로 세우게 되죠. 그래서 방어가 비교적 약한 에돔 왕이 있는 쪽을 뚫고 달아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뜻대로 되지 않았죠. 이렇게 위기 상황에 몰리게 되자 모압 왕은 최후의 수단을 쓰게 됩니다. 바로 자기 뒤를 윌 왕세자를 죽여버린 거죠. 그리고 성벽 위에서 불살라가지고 그모스 신에게 제물로 바쳐버립니다. 아니, 왕세자를 죽여서 제물로 바치다니, 세상에 세상에 이럴 수가. 왕 이를 이을 왕세자가 죽임당한 채 불살라지는 이 처참한 광경을 지켜본 모압 군사들은 적개심이 펄펄 끓어올라서 죽기 살기로 덤비기 시작한 거죠. 그처럼 죽겠다고 달라드는 자들을 이길 사람은 천하에 없는 법이죠. 결국에는 이스라엘 동맹군은 더 이상의 공격을 포기하고 모압 땅에서 물러나서 각자 자신들의 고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